안녕하세요. 오늘은 F-35 라이트닝 비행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게추를 조립할 건데요. 동체를 먼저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 동체도 같이 미리 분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분리를 해주시고요. 무게추를 여기 동체에 조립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요거 보조 동체를 조립을 해서 요렇게 조립을 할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모양이 이렇게 평평한 쪽이 위쪽으로, 약간 이렇게 둥그스름하고 이렇게 튀어나온 쪽이 아래쪽으로 요렇게 조립이 됩니다. 이렇게 조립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점선 있죠? 네, 점선에 여기 위에 걸리고요. 여기 아래 점선에 여기 저는 요 끝에가 이렇게 조립이 되니까 참고하시면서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본드를 이용해서 두 개의 보조동체를 본드를 붙여주겠습니다. 자, 그 뒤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치를 잘 보고 조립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동체가 조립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모양 덮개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양 덮개는 위치가 이렇게 조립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표시가 되어 있는 선을 잘 확인하셔가지고 이렇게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접착제를 사용해서 위치에 맞게끔 조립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주날개를 분리해서 조립을 할 건데 요것은 이렇게 조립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쪽에 날개를 집어넣고요. 여기가 약해서 잘 부러질 수가 있으니까 주의해서 꼬리부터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뒤로 쭉 당겨서 이렇게 안내선을 따라서 중심을 잘 맞춘 다음에 이렇게 조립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접착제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을 시켜줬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수직 꼬리 날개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직 꼬리 날개를 먼저 이렇게 분리를 해 주시고요. 여기 홈이 여기 이렇게 조립이 될 겁니다. 자, 한번 끼워 볼게요. 이렇게 맞춰서 잘 안 들어가면 이렇게 좌우로 약간 흔들면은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조립이 됐고, 여기에 다시 접착제를 이용해서 조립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는 스티커를 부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직꼬리 스티커를 붙여줬고요. 그 다음에 수평꼬리 날개에도 스티커를 붙여줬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F-35 라이트닝 비행기를 완성했습니다.